우와, 이 멋진 곳은 어디죠?
여기요? 거창한 곳이죠.
국내 최초 도립대학답게 내실 있게 성장한 경남도립 거창대학. 정부 재정 지원 사업 9관왕을 달성! 7년 연속 신입생 100% 충원이라는 놀라운 결실을 맺었죠. 최고를 위한 열정으로 세계를 향해 도전하는 거창인. 실기 위주의 과정으로 전국 최고의 기술사관 대학이란 타이틀도 달았죠. 괜히 생긴 게 아니네요. 그뿐인가요? 항공, 드론, 항노화 분야 특성화로 거창한 꿈에 닿는 거죠. 이론뿐만 아니라 현장과 동일한 실습으로. 경남도립 거창대학에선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. 정말 멋지죠?
여기서부턴 조용히 하셔야 돼요.
꿈 많은 10대도, 꿈을 키운 30대도, 꿈꾸던 삶을 살고 싶은 60대도 등록금은 전액장학금으로 돌려받고 어학연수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즐거움은 기본이죠. 청춘은 한순간. 하나도 포기할 수 없잖아요. 내가 배우고 싶고 내가 이루고 싶은 그 모든 것.
이 모든 것을 누릴 주인공은 바로 너.
거창한 꿈을 이뤄주는 곳. 경남도립 거창대학.